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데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아토방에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이렇게 아토방에서 카메라를 켠 이유는 아기방 꾸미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출산한 지가 오십 일 정도가 지났는데 출산 전에 이 아기방에 온갖 짐들이 다 쌓여 있었어요. 아기 관련된 가구들이나 또 아기 관련 짐들이 많이 쌓여 있었는데 이제 그 짐들을 정리를 하고 이 아기방 인테리어를 좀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지금 방 모습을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white and 베이지 톤의 방에 제가 좋아하는 오렌지색 러그를 이렇게 포인트로 깔아뒀고요. 기역자 모양으로 샘키즈 가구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 반대편 공간은 이렇게 비워뒀는데요. 원래는 여기에 이제 짐들이 엄청 쌓여 있었는데 그 짐들 다 정리를 했어요. 이 공간을 비워둔 이유는 바로 아기 침대를 놓기 위해서인데요. 아무래도 신생아나 유아기 시기에 제일 많이 시간을 보내는 곳이 아기 침대라고 생각을 해서 아기 침대를 어떤 제품으로 구매를 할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아기가 편해야 하고 그리고 기능성도 좋아야 하고 내구성도 좋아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생각하는 그런 아기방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디자인도 예쁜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그런 제품을 찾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선택한 제품은 바로 스토케 슬리피 제품인데요. 스토케 슬리피 제품은 제가 신생아 침대 알아볼 때부터 좀 눈여겨보던 제품인데 신생아 시기부터 오 세까지 사용할 수 있는 아기 침대라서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기존의 미니 슬리피를 구매하신 분들도 익스텐션 부품을 구매를 하면은 확장시켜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저는 이 아기방에 어울리는 색상인 화이트로 선택을 해봤고요. 스토케에서 제공하는 하우저 서비스를 신청을 해서 오늘 배송기사님께서 설치를 하러 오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슬리피 배송 전에 아기방을 좀 꾸며보면서 또 제가 구매한 아이템들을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이 샘키즈 수납장 위에 놓을 액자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짜잔! 너무 귀엽죠? 이렇게 파란색 차 위에 이렇게 빵들이 쌓여져 있는 그런 귀여운 액자인데 남편이 싱가포르 갔을 때 아토 선물로 이렇게 귀여운 장난감 자동차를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같이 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장 위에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지금 올려뒀는데 제가 상상했던 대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돌아보면은 여기 코너장 위에도 뭔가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준비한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짜잔! 요 귀여운 미피 인형이랑 요거는 제가 예전에 대만 여행 갔을 때 구매한 오르골이거든요. 요것도 뭔가 brown and white 톤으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요거는 샘키즈 코너장 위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토이스토리 오르골을 올려볼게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코너장 위까지 꾸며봤고요. 여기는 이제 인형들 보관하는 공간으로 쓰고 있는데 촉감놀이 인형으로 유명한 라메즈 인형들 이렇게 뒀고, 중간에는 아직 뭘 놓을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요거 선물 받은 토끼 모양의 수납함인데 요거 일단 뒀고, 그리고 마지막 칸에는 아기띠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바구니를 넣어놨는데 요 제품은 모네떼 제품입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예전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 이제 샘키즈 수납은 다이소에 있는 수납함들 구매를 해가지고 손수건이나 이런 아기 옷들 정리를 해놨고요. 이렇게 다이소 수납함으로 정리를 해놨고, 바지, 빕 같은 경우에는 쿠팡에서 구매한 이런 투명 보관함에다가 보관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아기 옷들이 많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걸어서 보관할 수 있는 것들은 옷걸이 걸어가지고 여기 위쪽에다가 보관을 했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뭐 기저귀나 또 다른 짐들 보관하는 공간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문고리에는 라브아의 제습제 겸 방향제를 이렇게 걸어뒀어요. 그리고 이제 이 방의 온습도계 표시하는 온습도계도 미피로 통일을 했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죠? 그리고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말랑하니의 백색 소음기도 이제 이 방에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러그 위에는 플레이 매트를 뒀는데요. 이게 모랩 제품인데 모랩의 플레이 베드이고 이렇게 애기가 만져서 촉감놀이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달려있는데 이게 사진 찍기에도 너무 좋고 감성템으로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구석에 있는 이 조명은 이케아 제품이고 원래 거실에 두고 사용하던 제품을 이제 아기 방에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white and 베이지 톤으로 꾸며봤습니다. 아직까지는 아기가 어려가지고 거의 거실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오늘 슬리피 제품 들어오고 나면은 통잠이랑 또 분리수면 교육을 위해서 이제는 여기서 아기를 재워보려고 합니다. 스토케 슬리피가 조립형인데 스토케에서 하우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우저 서비스를 신청을 하면은 남편이 없을 때도 오셔서 금방 설치를 해주시니까 되게 안전하고 편하게 설치를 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기사님께서 슬리피 모델 설치를 해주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캐노피까지 설치를 다 해주셨고 화이트 컬러의 침대가 이 아토방에 들어오게 됐는데요. 약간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신생아에 맞는 높이로 설치를 해주셨는데 나중에 아기가 기어다니거나 설 때는 요 매트리스 높이를 조정하셔도 되고 요 문도 열어서 사용을 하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프레임 안쪽에 보시면은 매트리스 판을 올릴 수 있는 지지대가 있어요. 이 지지대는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또 니은자 모양으로 고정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지지대를 고정할 수 있는 홈이 여기 중간에 하나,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하나가 있어서 총 네 가지 단계로 높이 조절이 가능해요. 저희는 신생아 때 쓸 수 있는 높이로 이렇게 중간 홈에 고정을 해서 기역자 모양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침대는 프레임만큼이나 매트리스가 중요한데 스토케 매트리스는 통기성이 좋고 안전한 소재를 사용해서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오십 일 이후에 슬리피에서 아이 수면 교육을 시작했는데 아기가 자기 좋은 수면 환경을 조성해줘서 그런지 드디어 새벽 수유를 끊고 통잠을 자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슬리피까지 들어오니까 뭔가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완성되는 느낌이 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원목도 엄청 튼튼하고 제가 아까 방에서 이렇게 잠깐 밀어봤는데 바퀴가 진짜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신생아 시절에는 뭐 아이 방에 두기보다는 또 거실이나 안방까지 이렇게 이동을 해가면서 쓸 수 있어서 너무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바퀴는 이렇게 텔칵하고 잠궈주시면은 움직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다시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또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예전에 구매를 했던 모빌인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걸어봤고요. 캐노피까지 있다 보니까 뭔가 인테리어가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아요. 화이트 색상으로 너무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인 무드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슬리피까지 설치가 끝난 아토방의 모습입니다. 슬리피가 들어오면서 뭔가 전체적으로 화사하고 좀 따뜻한 느낌이 더해진 것 같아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오늘 아기방 꾸미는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지금은 아토가 어려서 거실이나 안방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길지만 이제 아토가 자라서 이 방에서 보낼 시간이 너무 기대가 되는 시간이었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 좀 궁금하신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